알리익스프레스 독특하고 기발한 원격 제어 라이트. 원격 제어 라이트 오프 로봇 스윙 암 로커는 일상생활에 혁신을 가져오는 제품입니다. 사용자는 간편한 버튼 클릭으로 원하는 조작을 할 수 있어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충전 방식도 편리하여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벽홀더 형태로 설치가 간편하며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기능은 단순하지만 그만큼 직관적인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귀찮은 손동작 없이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스마트홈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무선 원격 제어 스위치는 현대인의 생활을 한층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사백삼십삼 메가헤르츠 주파수를 활용해 간편하게 조명 및 전기기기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 외출 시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백십 브이와 이백이십 볼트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잘 어우러집니다. 집안의 전기기기를 손쉽게 관리하며 에너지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이 스마트 소켓 플러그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일상 속 작은 혁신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꼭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RF 무선 원격 제어 스마트 스위치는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완벽하게 반영한 제품입니다. 사백삼십삼 메가헤르츠의 안정적인 주파수 덕분에 신호가 강하고 최대 십육 에이의 전류를 지원하여 다양한 가전제품에 사용 가능합니다. 간편하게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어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설치가 쉽고 사용법이 직관적이라며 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홈의 필수 아이템으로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당신의 공간을 스마트하게 변화시키고 싶다면 이 스위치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